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죄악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세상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해요. 준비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십이 년 동안 병을 앓고 있던 여자가 있었어요. 이 병은 여자들만 갖게 되는 병이에요. 한 번 피가 나면 멈추지 않고 계속 피가 나죠. 하나님의 말씀 중 하나인 레위기의 정결법에 따르면 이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깨끗하지 않는 사람으로 여겨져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접촉이 불가능해요. 사람들과 악수해서도 안 되고 인사해서도 안 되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 여자는 십이 년 동안 병을 낫고자 해서 유명한 의사 선생님들을 만나러 갔어요. 하지만 고쳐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도 고치시는 예수님이 바로 우리 마을에 오신대요. 이 여자는 자기가 깨끗하지 않은 죄인인 것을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가까이 할 수도 없는 사람이었죠. 그래도 이 여자는 자기의 생명이 달린 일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 몰래 들어가요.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예수님의 옷을 잡기만 해도 낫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을 잡았어요. 그런데 이 여자의 믿음처럼 병이 낫고 피가 멈췄어요. 십이 년 동안 멈추지 않던 피가 멈추고 몸이 다시 건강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여자를 고쳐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우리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 앞에 매일같이 고침을 받아야 돼요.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몸은 아픈 사람이든 건강한 사람이든 하나님의 말씀처럼 모두가 흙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천국으로 가든 지옥으로 가든 한 곳에서 영원히 살게 하셨어요. 우리 안에 죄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모두가 알고 있어요. 갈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죄를 볼 때마다 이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 구원해주세요. 이렇게 예수님을 부르는 자를 예수님은 고쳐주시고 구원해주세요. 예수님 믿는 건 정말 능력이고 날마다 구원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이 사순절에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할게요. 우리 같이 기도손, 기도무릎, 눈 꽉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이 년 동안 병을 앓고 있던 여자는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우리 안에 죄를 볼 때마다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 나도 구원해주세요. 하며 정말 더럽고 무서운 이 죄에서 고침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헌금해요. 친구들이 헌금한 돈은 가난한 나라의 친구들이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게 도와줘요. 우리 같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봐요. 십사 일차 오픈! 여기 같이 스티커 붙이고 엄마와 아빠와 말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해요. 이 주차 활동 꼭 함께하며 죄가 얼마나 나쁜 건지 알아가요. 그럼 안녕!